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태년 의원입니다. 오늘 행정수도 완성 특별법을 대표 발의하면서 우리 국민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오늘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특별법을 대표 발의합니다. 반세기 동안 이어진 미완의 과제, 이제 반드시 완성해야 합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김대중 대통령 후보가 대전 행정, 행정부 수도를 공약한 지 오십여 년, 천구백칠십칠 년 박정희 대통령이 임시행정수도 건설을 위한 특별조치법을 제안한 지도 반세기가 흘렀습니다. 행정수도 건설은 특정 정파의 과제가 아닙니다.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대한민국의 오랜 숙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사 년 헌법재판소가 노무현 정부의 신행정수도 건설 특별법에 위헌 결정을 내린 이후 세종은 여전히 불완전한 행정도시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결과 대한민국은 지금 서울공화국이라는 오명 속에 국가적 불균형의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수도권은 과밀로 인한 주거비 상승, 교통난, 환경 문제로 신음하고 지방은 인구 유출과 산업 공동화로 소멸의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수도권의 삶의 질은 악화되고 지방은 생존의 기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이 악순환을 끊지 못한다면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은 불가능합니다. 시대가 변했습니다. 국민의 인식도 달라졌습니다. <clears throat> 서울이 수도라는 관습헌법은 이미 현실적 효력을 잃었습니다. 오늘의 세종은 이십삼 개 부처가 이전하고 대략 사십만 시민이 거주하는 명실상부 행정의 중심입니다. 이제 헌법 제백이십 조, 제백이십삼 조가 천명한 국토균형 발전의 정신을 실현해야 합니다. 혁신과 포용에 입각한 국토 대전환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에 저는 대한민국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고 행정수도가 지향해야 할 다섯 가지 원칙을 법안에 담았습니다. 수도권 과밀 해소와 국가 균형 발전을 선도하는 도시, 기후위기에 적극 대응하는 탄소 중립 선도도시, 국민의 의견을 적극 수렴하고 지방자치단체와 긴밀히 협력하는 상생의 도시, 에이아이, 첨단 바이오, 반도체 등 첨단 미래 산업이 전국적으로 뻗어가는 혁신과 성장의 중심 도시, 모든 국민에게 공정한 기회를 통합의 도시, 이것이 행정수도 완성의 궁극적 목표이자 우리가 만들어가야 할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이를 실현하기 위한 법안은 다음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국회, 중앙행정기관 등 국가 중추기능을 완전히 이전합니다. 둘째, 대통령 소속 행정수도 완성위원회와 국토교통부 소속 행정수도 건설청을 설치하여 체계적인 추진체계를 마련합니다. 셋째, 행정수도 건립 특별회계를 설치하여 안정적인 재원을 확보합니다. 넷째, 관계지방자치단체와의 협의, 공청회 등을 통해 국민 의견을 충분히 수렴하는 민주적 절차를 보장합니다. 다섯째, 예정지역 및 주변지역 지정 등 체계적 개발을 위한 지원체계를 마련합니다. 국가균형 발전의 여정은 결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과제입니다. 충분한 공론화와 민주적 절차를 거쳐 국민적 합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서울과 수도권 주민들의 우려에도 진심으로 귀 기울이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저 김태년은 행정수도 완성 그리고 국가균형 발전에 대한 비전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이제 더 강력해진 의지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 모두가 함께 잘 사는 균형 국가를 향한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행정수도 완성을 위한 특별법으로 국가 대전환의 시작을 열겠습니다. 감사합니다.